2022년 경주시 장애인 맞춤형 평생교육 지원사업 비대면 요가 수업을 맡게 된 쁘램요가 경주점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 이보경이라고 합니다.
12주차 수업 시작합니다. 마시는 숨 머리 만세, 내쉬며 가슴 앞에 앞장손 인사하고 시작합니다. 나마스테. 자, 두 다리를 골반 넓이로 한번 벌려보실 거고요. 어깨 한번 쓱 들어서 아래 쿵. 자, 발끝의 길이와 뒤꿈치의 그 위치가 비슷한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주실 거고요. 10개의 발가락은 전부 정면을 바라본 상태 유지해 주시고 뒤꿈치 바닥 눌러서 엄지발끝 약간 벌리셔도 괜찮거든요. 내가 균형을 잡기 힘들다면 다리를 더 벌려주셔도 좋습니다. 벌린 상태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발가락을 모두 들어 올렸을 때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중앙을 전체 바닥에 눌러서 발가락 바닥으로 툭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엉덩이 너무 앞쪽으로 내밀지 말기, 뒤로도 내밀지 말기, 허리 한번 쭉 펴서 어깨 긴장, 양손 차렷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숨 마시고, 자, 손 가볍게 깍지 탁 끼고 머리 위로 귀지개 한번 쭉 펴볼게요. 짜자자자자자자, 아래로 손 툭 풀고 한번 다시 둘, 그냥 낄 수 있는 깍지 끼고 위로 들어 올려요. 아래로 툭. 자, 세 번째 옆 들어 올리고 아래로 으짜자자자자, 넷, 위로 쭉 들어 올리고 아래로 툭 떨어뜨립니다. 자, 마지막 다섯의 깍지 낀 손 뒤집어서 정성스럽게 들어 올려 볼게요. 손바닥은 위로 쭉 들어 올리고 갈비뼈 겨드랑이 사이 살짝 쪼우고 손바닥을 더 위로 끌어올리며 허벅지는 바닥 누르는 상태에서 살짝 허벅지 힘주고 엉덩이도 힘주고 배꼽도 위로 한번 들어 올려보고 가슴도 천정으로 들어 올려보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아래로 툭 떨어뜨려 봅니다. 이제 습관의 반대로 지금 꼈던 깍지에서 한 칸 옆쪽으로 뒤집어서 다시 위로 쭉 들고 마시고 오른쪽으로 길게 길게 스트레치. 자, 머리가 한쪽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양팔 사이에 머리 있도록 쭉 밀어내셨다가 마시고 올라오고 아랫배 힘 딱 주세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자, 마찬가지 팔 사이에 머리 있도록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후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마시고 들어 올리고 왼쪽으로 후 아랫배 힘주고 엉덩이 힘주면서 올라오기. 자, 세 번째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왼쪽으로 숨 참지 말고 마시고 올라오세요. 네 번째, 마시고 들고 왼쪽으로 후 마시고 올라오세요. 자, 마지막 다섯, 내려가서요. 기다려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의 무릎을 접었다가요. 내쉬면서 펴요. 하나. 오, 옆구리 더 늘어나. 다시 둘. 마시고 접고 내쉬고 펴봐요. 으짜자자. 자, 셋. 접고요. 내쉬면서 펴요. 으아. 넷. 마시고 접고 숨 참지 말기. 숨 쉬어요. 숨 쉬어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쭉 펴고 기다릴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의 위로. 으짜. 내쉬며 반대로 후. 다섯 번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내려갑니다. 마시고 무릎을 접었다가요. 내쉬면서 펴요. 우와, 늘어난다. 둘, 마시고 접고 내쉬고 펴요. 으짜자자. 셋, 마시고 내쉬며 펴요. 으쌰. 넷, 마시고 내쉬고 펴니다. 마지막 마시고 접었다가 내쉬고 펴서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의 위로 얍 들어 올리고 내쉬며 손 잠깐 아래 툭 떨어뜨리고. 너무 힘들었죠? 손끝 한번 탈탈탈탈. 어깨 긴장 풀기 위해서 긴장을 조금 더 넣어주고 툭 풀어내고 다시 뒤에서 으쓱 앞으로 아래로 툭. 손끝 한번 더 탈탈탈탈. 또 다시 이어가 볼게요. 손깍지 뒤집어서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올려요. 하나. 다시 아래로 쿵 떨어뜨리기. 발목 바깥으로 돌면 안 돼요. 안으로 돌지 마세요. 다섯 개의 발가락 다 눌러서 위로 up. 다시 아래로 쿵. 잘한다. 자, 셋. 위로 들고 아래로 내려오기. 넷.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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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래로 낮춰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위로 들어 올릴 거고요. 자, 다섯, 넷, 셋, 둘, 하나의 아래로 툭 떨어뜨리고 손발 한번 탈탈탈 털고. 너무 힘들죠?
너무 잘하셨어요. 마시고 길게 내쉬고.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의 <laughs> 하이라이트 자세. 두 다리 다시 지그재그 벌린 상태 유지해 주시고 손 깍지 꼈어요. 여유 되시는 분은 습관에 반대로 깍지 껴주시면 더 좋습니다. 뒤집어서 위로 쭉 들 거고요. 자, 숨 마시고 뒤꿈치를 들어요. 됐죠? 자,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어디? 고개를 들어서 위에 있는 손 바라볼 거예요. 5, 4, 셋, 둘, 발목 휘지 않게 조심. 엉덩이 힘주고 배 집어넣으세요. 하나, 내쉬며 정면, 아래로 손 툭 풀어냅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두 다리 매트 2배에서 2.5배 정도 벌려주신 다음 정면 바라보게 맞춰주실 거고요. 나는 발목이 너무 불편해요. 발끝 바깥으로 돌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대로 허리 한번 쭉 펴고 발끝과 뒤꿈치 선을 비슷하게 맞추신 다음 양손 허리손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앞쪽으로 인사하듯이 90도 내려가세요. 숨 마시고 엉덩이 뒤로 밀지 말기. 체중은 앞쪽 발끝으로 한번 이동시켜 보시고 한 손 한 손 얼굴 아래 바닥으로 짚어봅니다. 마시고 허리 펴고 내쉬면서 고개 바닥 툭 떨어뜨릴게요. 숨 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가요. 손바닥 바닥 밀어내면서 고개 한번 들어 올려 보실 거고요. 오른손으로는 왼쪽 발목 측면을 잡고 왼손은 허리 뒤터치. 가능하신 만큼 허벅지 안쪽으로 손 집어넣고 마시고 팔꿈치를 쭉 펴요. 내쉬는 숨 고개 왼쪽 천정 바라볼게요. 그대로 5, 4, 셋, 둘, 하나. 호흡하시며 천천히 고개 바닥, 왼손 풀고 오른손 풀어서 바닥. 한 번 더 고개 앞쪽 바닥으로 잠깐 떨어뜨리신 다음 엉덩이 흔들흔들 마시고 길게 내쉬고 반대쪽 가볼게요. 손바닥 밀어서 허리를 펴고 왼손으로 오른 발목 측면을 잡고 오른손 허리 뒤로 허벅지 안쪽으로 한번 타고 내려가 보기. 마시고 그대로 머리, 어깨, 가슴 순 천정 바라보세요. 5, 4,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며 고개 바닥, 한 손 한 손 다시 바닥 짚고 마시고 허리 폅니다. 내쉬며 고개 바닥으로 한 손 한 손 다리 사이로 손 쓱 집어넣어서 손등이 바닥. 체중은 조금 더 앞쪽으로 앞쪽으로 발끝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엉덩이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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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려 볼게요.
자, 뒤꿈치에서부터 종아리, 허벅지 뒷면이 많이 늘어나는 느낌 나실 거고요. 손이 이만큼 뒤로 안 가도 좋으니까 발 사이까지 걸어가셔서 고개 바닥 떨어뜨리는 것까지 접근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불편해. 앞쪽에서 고개 떨어뜨리는 거 해도 충분합니다. 손 가능하신 만큼 뒤로 뒤로 고개 앞쪽 바닥 툭 숨겨보기. 넷, 목 어깨 긴장 풀어요. 셋, 아래 배꼽 홀쭉하게 정수리 길게. 둘, 목선을 길게 한번 써보시고, 하나, 마시고 내쉬며 고개 들어 정면 바라보기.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를 펴서 고개 정면. 숨 마시고 길게 내쉬고, 자, 뒤꿈치 안쪽으로 모으실 거고요. 천천히 엉덩이를 사이 바닥으로 한번 낮춰봅니다. 다리 들썩들썩 왼발과 오른발 위치 한번 더 정렬 맞추신 다음 골반을 바닥으로, 꼬리뼈는 바닥, 정수리는 위로, 여유 되시는 만큼 합장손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 볼게요. 다리는 모으고 팔은 한번 벌려보시면서 정수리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게끔 발 전체 바닥 눌러주시고 그대로 척추를 길게 써봅니다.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호흡하시면 양손 바닥, 다시 엉덩이를 위로 쭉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다시 앉아볼게요. 허리 펴고 합장손 마시고 다시 바닥. 내쉬면서 엉덩이 들고 무릎 접어서 양손 합장손 허리 한번 쭉 펴보기. 마지막 바닥. 엉덩이 들었다가 아래로 쿵 마시고 내쉬며 합장손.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 볼게요. 팔 앞으로 나란히. 자, 엉덩이 들썩 아랫배힘 딱 주고. 자, 엉덩이 들썩 아랫배힘 딱 주고. 엉덩이 들썩 아랫배힘 딱 주고. 마시고 내쉬며 허벅지 안쪽 힘주고 엉덩이 힘주고 배 집어넣고 내쉬며 차렷. 애쓰셨습니다. 두 다리 정면 볼 수 있게 앞쪽으로 한번 짚어봐 주시고 팔 앞으로 나란히. 엉덩이 뒤에 투명 의자가 생겼어요. 천천히 엉덩이 뒤로 밀어 무릎에 자극이 가지 않게끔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 나게 허벅지와 바닥면이 수평일 수 있게 내려갈 수 있는 만큼 그대로 유지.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의 뒤꿈치 바닥 꽉 누르세요. 엉덩이 힘주면서 위로 up 들어 올리고 내쉬며 양손 차렷. 숨 마시고 양쪽 발 매트 앞쪽으로 가져가 주시고 손이 닿을 수 있는 한 뼘 거리, 두 뼘 거리만 두고 제자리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은 붙여주시거나 지그재그 벌려주시거나 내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위치에서 한번 서볼게요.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수리아 나마스카라 한번 가볼게요. 마시는 숨 머리 위 앞장손, 내쉬면서 양손 바닥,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왼발 뒤로 멀리, 무릎을 바닥, 양손 가슴과 턱 바닥. 마시고 올라갈게요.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down dog. 호흡 5, 4, 3, 2. 자, 하나의 손 사이 바라보시고 오른발 앞으로 영차, 왼발 앞으로 영차. 마시고 고개 들고 내쉬면서 천천히 고개 앞쪽 바닥으로 올라갑니다. 마시고 머리 위 앞장손, 내쉬고 양손 엉덩이 옆. 변형 자세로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머리 위 손 들어요. 내쉬면서 바닥으로 내려가고요. 마시고 척추를 곧게 꼬리뼈에서 정수리 앞쪽 멀리 밀어내세요. 내쉬면 이제 왼발 뒤로 멀리, 무릎 바닥, 발등 바닥. 호흡하시면 오른손 천정으로 쭉 밀어 올려볼게요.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호흡하시면 오른 다리 한 번 더 펴고, 마시고 고개 들고 내쉬면 손 당겨 오셔서 뒤꿈치 바닥 아래로 아르다 하누만. 마시고 척추 길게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골반 앞쪽 바닥으로 쭉 누르고 한 번 더 턱 들어 위로 내쉬면서 고개 바닥. 자, 뒤에 있는 발끝 콕 찍고 아랫배 홀쭉하게 들어 올려서 다리 뒤로. 자, 마시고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양손 사이 가슴 턱 바닥. 마시고 부장가사나. 내쉬고 올라갈게요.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주기. 숨 마시고 길게 내쉬고 세 호흡 더, 두 호흡 더, 한 호흡 더. 자, 그대로 양손 사이 바라보시고 왼발 앞으로 영차, 뒤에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오른손 바닥 두시고 왼팔 천정으로 쭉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왼손 바닥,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발등 길게 펴주고 한 손 한 손 당겨 오셔서 뒤꿈치 바닥 한 번 더 상체 아래로 낮춰보기. 마시고 내쉬며 앞으로 한 손 한 손 걸어가셔 골반 앞쪽을 길게 늘려주시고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그대로 오른발끝 콕 찍어서 오른발 앞으로 턱 들어 위로 내쉬며 고개 앞쪽 바닥으로 올라가요. 마시고 머리 위 내쉬고 양손 엉덩이요. 허리 한번 쭉 펴주시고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호흡 유지하고 우리 아까 했던 거 앞으로 나란히 해서 의자 자세 한번 가볼게요. 숨 마시고 준비. 자, 앞으로 나란히 해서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앉을 수 있는 만큼 허벅지와 바닥면이 수평될 수 있게 어깨 힘 빼고 아랫배 힘 주고 엉덩이 더 뒤로 밀어보고 바닥으로 꾹 앉아보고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앉을 거고요. 자, 쭈그려 앉을 수 있다면 정강이 잡고 고개 바닥 잠깐 숙였다가 유지하시고 엉덩이 뒤로. 자, 무릎 뒤잡아요. 한 다리 한 다리 앞쪽으로 보트 자세, 나바사나. 손 앞으로 잠깐 뻗어내기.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잡고 고개 다시 바닥 앞쪽으로 툭 떨어뜨려 볼게요. 마시고 길게 내쉬고 호흡하고 한 번 더 내쉽니다. 자, 구르기 하고 마무리할 건데요. 자, 일반 구르기 20번, 그리고 발끝 콕 찍고 구르기 10번, 오른쪽으로 콕 찍기 10번, 왼쪽 콕 찍기 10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지요? 매트 위쪽으로 몸 전부 다 올려주시고 준비. 처음에 반동 쓰셔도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제 가능하신 분은 정강이 앞에 손깍지 껴서 대굴 굴렀다가 올라올 수 있게, 힘드신 분은 무릎 살짝 펴도 되니까 올라올 수 있게 한번 맞춰볼게요. 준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몸이 휘지 않게끔. 여섯, 최대한 중앙으로 맞춰서 올라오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발끝 콕 찍기. 손바닥 대고 발끝 콕 찍었다가 올라와서 앉습니다. 둘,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찍을게요. 넘어가서 오른쪽 콕, 제자리. 둘, 넘어가서 오른쪽 콕, 제자리. 셋, 잘한다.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번 왼쪽 찍어요. 하나, 제자리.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여섯, 일곱, 여덟, 숨 참지 마세요. 아홉, 다 왔어요. 마지막 열. 돌아오셔서 무릎 꿇어 고개 바닥 파목타. 마시고 길게 내쉬고 호흡을 계속해서 이어나가 주세요. 마시고 길게 내쉬고 그대로 고개 들어서 정면 한번 바라볼게요. 목이 불편할 수 있어요. 척추가 지금 바르게 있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빠지거나 뒤로 너무 일자목이 되었거나 등도 이렇게 말려 있거나 앞쪽으로 어깨가 말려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면 구르기는 계속 해주시면 척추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허리 한번 펴보시고 목 한번 돌리고 마무리할게요. 고개 오른쪽 뒤로 돌려서 앞으로 두 바퀴만 더 앞으로 한 바퀴만 더 앞으로. 자, 반대 왼쪽으로 두 바퀴 더 왼쪽으로 마지막 고개 앞쪽 바닥 툭 떨어뜨리시고 어깨 한번 쓱 뒤로 아래로 낮출게요. 그대로 고개 들어 정면. 오늘도 애쓰셨습니다. 마시는 숨 머리 만세, 내쉬며 합장손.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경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